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정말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네시스 G70 2.2 디젤 어드밴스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8년식 12만 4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면요. 1,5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방향 지시등까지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썬팅적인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앞쪽 타이어 tread 한 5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 타이어 인치 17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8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미세한 흠집은 조금씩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G70이라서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져 있고요. 아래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시트 컨디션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12만 4,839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에어컨 바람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driving mode, auto stop 기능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양쪽으로 전동 시트가 편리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경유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G70 차량이 1,550만 원 네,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